9월의 역사인물 성왕. 백제의 제26대 성왕은 무령왕의 뒤를 이어 즉위하였으며 538년에 사비로 천도하였다. 국호를 남부여로 바꾸고 중앙관제와 통치조직을 정비하였으며 지방통치조직을 방군성 체제로 완성하여 왕권을 강화시켰다. 양나라와 교류하며 백제의 문화 수준을 향상시키고 불교를 정비하여 통치 기반으로 삼고자 하였다. 일본에 불교를 전파하고 전문가와 기술자를 파견하여 선진문물을 전해주어 백제의 위상을 강화하였다. 신라와 동맹하여 고구려에게 빼앗긴 한강유역을 수복하나 신라의 배신으로 다시 빼앗기자 응징하기 위해 군사를 일으켰다가 554년 구천에서 신라의 기습으로 전사하였다.